어? 어, <laughs> 나 무서워. 안녕하세요. 자, 래프트 해볼 거예요. 래프트. 로딩 언제 돼? 어, 왔다. 제가 알기로는 이렇게 빵 하고 던져갖고 이런 것들 끌고 오는 이렇게 하는 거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오씨, 감도가 좀 세네. 아이! 플라스틱. 에헤이. 에헤이. 아, 플라스틱 갈고리 말고. 일단 건물 망치가 있어야 되지 않을까? 전수기를 만들 수 있어. 좋았어. 까불면 죽을 것 같은데. 아, 씨, 무서워. 섬 아니야 저거? 와, 신기루 같은 게 보이는데. 플라스틱이 되게 중요한 게임이네 이게. 어, 섬이다! 신기루가 아니었어. 섬인데 그냥. 쭉 가면 섬에 부딪히는 거 아니야 근데? 아이씨, 아무것도 못 끌어왔어. 상어다. 상어를 못 구워 먹나? 상어 좀 구워 먹고 싶지 않아? 상어 못 구워 먹어? 상어 뭐 잡, 못 잡나? 상어 오는 거 아니야? 뭐 저기 섬 가는데. 섬 가는데 막 이런 것들 다 사라지고 나밖에 없는 거 아니야? 스크랩? 스크랩은 또 뭐야? 스크랩이 있나? 스크랩이 뭐지? 바닥 속에 있는 게 스크랩이야? 아, 이거 그러면은 갔다 와야 되는 거잖아. 아, 잠깐만, 로프는 또 뭐야? 아, 이렇게 만들 수. 와, 아이씨! 깜짝아. 어? 아이씨. 아주 상어. 아니다. 열심히 해야지. 아, 저 상어가 저거, 이씨. 짜증나네. 상어 녀석.
화나게. 화나게 좀 하지 마세요. 아이씨, 깜짝 놀랬잖아, 이거. 놀래키는 게임이야, 이거? 예! 아이고, 너무 맛있다. 야, 해진다, 해진다. 아씨, 밤 되면 무서운데. 야, 밤 되면 무서운 게임이야, 이거. 내가 이 게임을 해봤거든. 진짜 딱 한 번 해봤는데 진짜 너무 무서워, 밤이. 밤이 진짜 제일 무서운 거야. 이, 이 게임 중에서 밤이 제일 무서운 거야. 밤이야. 어, 무서워. 여기 있을래. 어, <laughs> 나 무서워. 아! 배고파요. 밥. 밥. 무서워. 점점 무서워. 어, 해 뜬다, 해 뜬다, 해 뜬다. 해 뜬다. 와. 드디어 이 절망적인 밤을 끝내, 끝냈다. 아니, 내가 이거 한 게임, 이거 내가 제일 많이 겁먹는 거, 나만 겁먹는 거야, 이 게임. 우와, 이씨, 쓰나미. 배고파요. 배고파. 감자, 감자 줘. 감자. 가오리가 있네. 가오리도 있어? 아, 씨. 이씨. 오씨, 상어. 살려주세요. 상어가 나 깨물었어. 버렸나? 아, <laughs> 무서워. 아, 왜 이렇게 찡찡대는 거지? 또 내려온. 아, 비 좀 내리지 마. 아, 무섭단 말이야. 저 뭐야? 난 배가 있는데? 죽겠는데, 나 진짜. 아, 무서워. 아, 밥 줘. 아, 여기까지만 할게요. 아, 씨. 바이바이.